자, 이번에는 제가 임플란트 전체적인 진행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임플란트는 일단은 이제 이게 모형입니다. 모형이고 전체 총 세 가지 군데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 요게 머리, 그리고 이제 요 나사처럼 생긴 요게 뿌리, 그리고 이제 그 사이를 연결하는 기둥이 있습니다. 우리가 엄밀히 따지면은 임플란트는 요 나사처럼 생긴 요 부분을 임플란트라고 하는데요. 자, 이제 우리가 임플란트 수술을 하게 되면 첫날에는 일단 나사만 뼈에 심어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몇 개월 정도 기다립니다. 이제 기다리는 과정은 우리가 왜 기다리냐 하면은 이제 임플란트가 딱 들어가고 나면 뼈랑 단단하게 엉겨붙는 과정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최대한 나중에 치아는 힘을 되게 많이 받는 조직이기 때문에 요 뿌리가 땅에 단단하게 잘 박혀 있어야 힘을 잘 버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다리는 기간은 환자분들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한데, 보통은 제가 수술하고 나서 이제 뼈 질감이나 이런 거를 보고 그 다음에 얼마나 기다릴지, 뭐 2개월을 기다릴지 3개월을 기다릴지, 뭐 한 달만 기다릴지 이런 거를 정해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첫날에 보통 임플란트를 심고 두 번째는 한 일주일 뒤쯤에 이제 수술한 부분을 꼬매놨으면은 실밥을 빼러 오십니다. 만약에 무절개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요 실밥 빼는 요 과정이 생략이 되겠죠. 그래서 자, 뭐 그렇게 진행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몇 개월 뒤에 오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면 그때는 뭘 하냐 하면은 요 임플란트 뿌리가 뼈랑 얼마나 단단하게 붙어 있는지 이제 강도로 체크합니다. 얼마나 붙어 있는지 검사하는 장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강도를 체크하고 나면 괜찮은 경우에는 그날 이제 본을 뜹니다. 보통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몇 개월 뒤에 오시면 치아 바로 넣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오시면 강도부터 체크하고 그 다음에 괜찮다는 가정하에 본을 이제 뜹니다. 인상을 채득을 한다고 하죠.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면은 그 다음번에 오셨을 때 이제 치아를 넣고 마무리를 합니다. 근데 이제 치아를 넣는 과정이, 자, 요 뿌리가 있으면은 요런 기둥을 넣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치아를 이렇게 위에 이렇게 딱 넣는데요. 요 기둥 넣고 치아 넣는 과정을 한 번에 딱 해서 바로 끝내는 분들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이제 요 치아 머리를 넣기 전에 임시 치아라고 해가지고 좀 약한 치아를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시 치아를 왜 넣냐 하면은 이제 환자분들이 그 부분을 한 몇 달 동안 사용을 안 하셨기 때문에 이제 다시 같이 적응도 하면서 뭔가 전체적인 근육이나 이런 게 익숙해지는 그런 과정을 거친 이후에 이제 머리를 넣으려고 임시치아를 넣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앞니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임시치아를 넣어서 주변에 이제 잇몸 조직 모양을 만들거든요. 우리가 티슈 몰딩이라고 하는데 그런 과정을 진행한 이후에 이제 머리를 넣고 이런 과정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걸 정리하자면, 자, 수술한 날 첫 번째는 이제 뿌리를 넣고, 두 번째 날 이제 실밥을 빼고, 세 번째 오시면 이제 강도를 체크하고, 네 번째 오실 때 이제 치아를 넣고, 이렇게 총 4번 정도 내원을 하셔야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시 치아를 만약에 넣게 되면 한 회가 이제 더 늘어나고요. 그리고 치아를 넣어보고 나서 한번 써보면서 이제 환자분들이 편해 하시는지 체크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경우에는 뭐 한 두세 번 정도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일단 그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